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수서역세권 미쳤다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 위에 동그라미 여섯 개 보이실까요? SRT, GTX, 삼 호선, 분당선, 위례과천선, 수서광주선. 이게 대체 무슨 소릴까요? 이 많은 노선들이 한 지역으로 다 꽂힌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미 품은 노선도 있고 앞으로 들어갈 노선도 살벌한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무조건 교통 플러스 인구죠. 교통이 좋은 곳엔 사람이 몰리게 되어져 있고 사람이 이미 많은 곳이라고 하면 정부에서 반드시 예산을 투하해서 좋은 교통편을 넣어주게 되어져 있다. 이때 그곳에 나의 소중한 자산, 그 씨앗이 묻혀져 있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작은 씨앗은 열매가 되고 나중에 내게 맛있는 자산 증식이라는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밖에 없더라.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최근의 국내 부동산 움직임 뉴스에 대해서 살펴보겠고요. 수서역 언제부터 어떻게 큰 그림 그려졌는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 이 부 같은 경우에는 수서역세권 개발, 그 진행성과 오늘날 어떠한 플랜을 가지고 어떠한 철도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최근 뉴스 한번 살펴볼게요. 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자 기사입니다. 한 달 새 일억 떨어진 김포, 김부선 실망 매물 쏟아지나 라는 기사고요. 헤드라인은 이래요. 매매 물건 한 달 새 이백 건 넘게 증가, 호가도 이천에서 삼천만 원 하향, 매물 쌓이며 금액 더 낮아질 수도 있고 대선 앞두고 GTX 재논의 기대도 갖는다. 결론은 팔까 말까 많은 분들이 고민 중이다 라는 걸로 해석이 되는데 내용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D노선이 서울 강남을 포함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기대와 달리 김부선으로 결정되면서 김포 일대에 실망 매물이 쏟아질 조짐이 보인다. GTX D노선 김포 부천선으로 축소되면서 그 일대에 아파트 매물이 증가하고 호가는 떨어지고 있는 게 현실인데 그 결과로 김포는 물론이고 인천 검단 등 주민들의 거센 반대가 나타나고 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이 몰리기 어렵죠. 그래서 차량 차량마다 현수막을 걸고 다 같이 힘 모아서 항의하는 모습들 볼 수 있었고요. 아파트 벽면에다가 커다란 현수막, 이게 대체 뭔가 한탄의 목소리의 현수막, 김포, 부천, 하남, 인천 이러한 지역들 가면은 굉장히 많이 걸려있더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뉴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자 기사고요. 문재인 사 년 서울 아파트값 두 배 뛰었다. 실거래가 지수 칠십오 퍼센트 폭등이라는 기사입니다. 내용 살펴볼게요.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약 사 년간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서울 아파트 실거래 가격 지수는 구십사인데 올해 이월 기준으로 백육십사 점 칠을 기록을 했다. 이 아래 그래프 하나 보이실 거예요. 십칠 년부터 오늘날까지 폭등하고 있는 그래프 볼 수 있는데 요즘에 사실 비트코인이나 주식 보면은 이거보다 더 가파른 상승세 그래프를 보신 적이 있어서 별로 감이 오지 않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대한민국 대부분의 약 팔십 퍼센트 인구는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부동산에 들어가 있는 게 오늘날의 현실이죠. 그렇다 보니까 커다란 덩어리가 한 바퀴 굴러주면 사실 이 영역 따라가기가 어려운 게 현실이죠. 이러한 결과 대통령도 인정을 했죠. 폭등한 서울 아파트값 때문에 문 대통령 역시 부동산 정책 실패를 인정을 했다. 문 대통령은 전날 취임 사 주년 기자회견에서 부동산 부분만큼은 정부가 할 말이 없는 상황이 됐대요 라고 인정을 하셨죠. 그래서 뒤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통령은 유능한 장관을 정말 발탁하고 싶다. 오늘날까지 국회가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할 시간인데 국회의 논의를 지켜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어서 뉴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자고요. 토지거래 허가제의 역습, 남양주 왕숙 인근 일만 제곱미터 임야 경매에 백이십구 명이 몰렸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뭔 소릴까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달 초 법원 경매로 나온 경기도 남양주 진건읍 용정리에 있는 일만 삼백오십삼 제곱미터짜리 임야가 백이십구 명 경매 응찰자가 몰렸다. 대지 등 다른 지목에 비해 상대적으로 개발이 어려운 임야임에도 불구하고 감정가 사억 칠천육백삼십칠만 원짜리 땅이 여덟 배가 넘은 사십억 이천만 원에 낙찰이 됐다고 하죠. 사실 이러한 부분 너무 상식에서 벗어나요. 감정가가 사억 칠천밖에 안 되는데 사십억 이천만 원에 낙찰을 받는다? 이것 또한 말이 안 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환장하고 달겨들어서 샀다? 이것도 이해가 안 돼요. 왜 그런가 봤어요. 그랬더니 그전에는 명확한 학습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죠. 바로 엘에이치와 고위직 공무원들이 신도시 인근의 땅을 사놓고 이삼십 년 정도 지나니까 사십억짜리가 사백억이 됐다는 거를 우리는 학습 효과로 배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된 것이고, 여기 또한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바로 수도권 삼 기 신도시 중 한 곳인 남양주 왕숙지구 인근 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물렸고, 더욱이 신도시 예정지와 함께 주변 지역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는데 법원 경매인 경우는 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허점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십일 일 법원 경매 전문기업인 지지옥션에 따르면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규제 대책에도 불구하고 경매 시장은 오히려 따끈따끈하다. 더욱더 많은 분들이 찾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 땅 어떤 땅인지 볼게요. 용정리 임야인 경우 남양주 왕숙지구와 불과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진 땅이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B노선 더불어서 서울 지하철 구 호선 연장까지 확정되면서 집값은 물론 땅값까지 들썩이고 있다. 이러한 뉴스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네요. 해당 일대는 토지들이 평당 이백만 원 넘게 거래가 되고 있고, 이렇게 개발이 활발하게 되다 보니까 그 기대감으로써 인기가 상당한데 이거를 지금 경기도 이재명 지사 주관으로 잠가놨다는 겁니다. 리미티드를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뭐가 정답인지 혼란스러운 게 오늘날 대한민국이죠. 이렇게 혼란스러운 대한민국임에도 불구하고 정고수 단언합니다.
부동산의 답은 정해져 있다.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 수서역세권 오늘날까지의 움직임 살펴보고 앞으로의 미래도 한번 살짝 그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수서 관련된 이야기 나왔을까요? 이천십오 년 기사입니다. 정부 케이티엑스 수서역 그린벨트 한꺼번에 해제 추진이라는 기사고요. 이 기사 발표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여섯 시 삼십오 분에 나왔어요. 국토부 계획에 따르면 역사부지는 용적률을 완화해 역세권으로 개발이 돼야 되고 그 부지의 면적을 삼십팔만 제곱미터 공공임대주택, 행복주택으로 상업시설과 함께 조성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죠. 이 뉴스 언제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날 나왔는데 발표와 동시에 국토부에서는 이렇게 보도하죠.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이십 시 십구 분 기사입니다. 국토교통부 설명 반박자료 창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케이티엑스 수서역세권 개발 보도 관련 내용입니다. 사업 대상 부지 삼십팔만 제곱미터 규모 일부 그린벨트 지역의 해제는 다각적으로 검토 중이며 구체적으로 확정된 바가 없다라고 즉시 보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이후의 흐름 한번 지켜볼게요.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이후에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에 보도자료가 하나 더 나옵니다. 약 두 달밖에 안 지났는데 수서역세권 행복주택 천구백일 가구 건립 보도. 이어서 드디어 이천십오 년 칠월 삼십일 케이티엑스 수서역세권 개발사업 주민 공람 개시까지 진행을 하죠. 그래서 정확히 어느 지역에 어떠한 것들을 만들지에 대한 커다란 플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대상 개요 및 위치도를 보면은 정확히 파급력까지도 계산이 되어져 있는데 요 사진 제가 한번 조금 더 크게 확대를 해볼게요. 약 이 킬로미터 반경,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를 그 파급력, 그 역사 섹터로 정했고, 가장 파급력이 센 거는 요 핑크 색깔 존이 되겠죠. 그 일대는 가락시장, 문정 법조타운, 동남권 유통단지, 세곡 이 보금자리지구, 강남 보금자리지구, 이러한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 한가운데에 바로 수서 역세권 개발을 요 빨간 색깔 테두리만큼 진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죠. 그 이후 흐름 좀 더 지켜볼게요. 이천십육 년 사월 십오일 날 수서 역세권 복합개발 본격화 보도 관련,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팔일 날 수서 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지정 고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삼일 날 팔사대책 등 서울 삼십육만 신규주택 공급, 공급택지 십이만, 서울 정비사업 이십만, 서울의 노는 땅 전부 다 개발하겠다는 발표를 했었어요. 그 중에서 요 삼십이 번 존, 요 섹터에 수서 역세권 개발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십오 년도부터 오늘날까지 국토부 보도자료 쭉 한번 읽어봐 드렸는데 내용 설명 들으면서 어떤 분들은 감을 조금 잡으셨는지도 모르겠어요. 답이 보이고 길이 보입니다. 뭐냐? 자, 첫 번째 퀘스천이죠. 과연 철도가 이곳에 안 들어갔다면 이곳 일대 개발을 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죠. 정권이 바뀌거나 시장이 바뀐다고 개발할 부분을 개발하지 않을까?
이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 고시가 발표된 이후에 무조건 변경 없이 그대로 추진이 되나? 이 부분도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은 정권이 바뀌고 대통령이 바뀌어도 개발계획이 선 곳은 추진을 하고 한번 개발계획이 섰더라도 얼마든지 변경은 가능하더라. 그런데 여기에서 불변의 법칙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바로 철도 역사의 위치입니다. 국토부 사이트죠. 토지이용규제 서비스에 들어가서 고시제목을 수서역세권이라고 놓고 살펴보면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계속 변경이 되고 있어요. 자, 결론은 남들보다 먼저 철도 역사의 위치를 선점을 하는 거, 그 근처에 그 무언가를 선점하는 거, 이게 정답이다라고 정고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역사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인구가 늘어날 게 분명하고 그 중심에 없던 교통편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은 영락없이 과거 사례를 봤을 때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더라. 이 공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 수서 과거 사례만 보더라도 어쩌면 답이 나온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수서 역세권 개발 어떻게 진행될까요? 서울시 들어가서 최근 기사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자고요. 강남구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지정 변경 삼 차 지구계획 승인 변경 삼 차 승인에 대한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이십일 년 삼백사십일 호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요 자료를 다운받게 되면 이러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죠. 위치는 강남구 수서동 백팔십칠 번지 일 원이고 명칭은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그 일대를 어떻게 구성을 하는지, 토지의 용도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살펴봤어요. 구성비를 보시면은 가장 큰 면적이 환승센터, 철도 섹터가 되고요. 두 번째는 공원, 세 번째는 공공주택, 네 번째는 도로, 다섯 번째는 업무유통시설, 여섯 번째가 녹지, 일곱 번째가 학교, 여덟 번째가 복합 커뮤니티 시설, 아홉 번째가 상업시설, 열 번째가 주차장. 이러한 모습으로 수서역세권 개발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환승센터, 철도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 무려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를 합니다. 그러면 수서역세권 개발에 어떠한 기능으로, 어떠한 테마로, 어떠한 목적으로 이곳 일대를 개발할지 어쩌면 답이 나온지도 모르겠어요. 대부분의 역사 주변은 집들로 구성하는 게 흔히들 아는 상식이에요. 그런데 공공주택지구로 쓰는 땅은 삼 등 정도밖에 안 되고 일 등 사분의 일이 환승센터, 철도 역사 부지로 활용을 한다는 건데, 그 내용 확인을 위해서 국가철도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살펴보니 수서역세권 환승센터 복합개발 민간사업자 공모도 진행 중에 있었고요. 이쪽 일대를 어떠한 테마로 개발할지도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국가철도공단 이사장은 수서역세권 일부 철도 부지에 고밀도 복합개발을 추진하는 민간사업자를 공모한다고 밝혔다. 공단은 이번 공모를 통해 철도와 타 교통수단 간 입체적인 환승체계를 구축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체적인 환승체계를 구축하고 판매, 숙박, 업무, 문화공간 등의 지원시설을 통합 개발해서 고속철도 중심의 랜드마크를 조성할 거라고 밝혔어요. 어디에? 강남에. 여기서 한마디 더 하시죠. 수서역은 서울 동남권 대중교통의 중심지로서 다섯 개 철도가 교차하는 철도교통의 허브임을 강조하며 환승센터 복합개발 추진으로 이용객의 환승 및 교통 편의의 획기적인 개선으로 철도 중심의 복합시설을 조성하여 지역경제 활성에 앞장서겠다. 자, 참고로 지금 이곳에 철도역 세 개 있죠. 삼 호선과 분당선과 SRT 들어가 있는데 이쪽 일대에 다섯 개 철도가 교차한다고 밝혔어요. 그런데 정고수 감히 예상해봅니다. 여섯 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사업 대상지 현황 자료도 보시던 바와 같이 섹터, 면적까지 정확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다섯 개 철도만 들어가도 사실 초대박이에요. 그런데 여섯 개가 될지도 모르겠고 현재 강남 일원에 삼성동과 더불어서 이만한 대박 입지 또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노선별로 자세한 진행 현황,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움직임 간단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호선입니다. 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십이일 구파발에서 독립문을 시작으로 같은 연도죠. 시월 십팔일 날 동대문에서 조금 더 연장이 돼요. 양재까지 연결이 되고 천구백구십 년도 칠월 십삼일 날 지축에서 구파발, 드디어 수서랑 연결이 되네요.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삼일 날 양재에서 수서, 구십육 년 일월에 대화에서 지축, 이어서 십 년에 수서에서 오금, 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원흥까지 연결된 노선, 이 노선이 오늘날 삼 호선이더라. 자, 지도로 보면 이래요. 요 빨간 색깔 섹터 부분이 팔십오 년도에 개통된 구파발에서 독립문, 처음에 삼 호선이 열렸다는 거죠. 그 이후에 요 초록색 선입니다. 팔십오 년도 같은 연도에 독립문에서 양재까지 연결을 시키고 이어서 한 정거장 늘어납니다. 구십 년도에 지축에서 구파발, 그 다음으로 구십삼 년도에 양재에서 수서까지 연결이 됐고 이어서 구십육 년도에 지축에서 대화까지, 마지막으로 이천십 년도에 수서에서 오금까지 연결된 노선, 총 여섯 번의 연장을 거쳐서 개통이 됐죠. 이 노선이 바로 삼 호선이더라. 그런데 이 삼 호선 조금 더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확정이 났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수립 연구자료를 보면 수도권 교통혼잡 해소에 주된 목적으로 활용되는 철도 중에 송파 하남선이란 게 연장이 되죠. 삼 호선 동쪽의 가장 끄트머리 오금역에서부터 하남시청역까지 연장을 시킨다는 건데 그 노선도는 보시는 바와 같죠. 이 오금에서부터 하남 감일지구 찍고 교산에 일, 이, 삼 역사 만든 이후에 하남시청역까지 연결되는 이 노선 삼 호선으로 확정이 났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날 엄청나게 많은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곳이죠. 미사지구에 거주 중이신 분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만들어질 교산지구, 그리고 이미 하남시청 부근의 구도심 사람들, 이 모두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목포, 광주까지 빠른 시간 내에 이동을 하려면 반드시 수서역 쪽으로 올 수밖에 없더라. 이쁘니까요. 강동구에 있는 사람들, 강남, 송파 쪽에 거주 중이신 분들도 남쪽 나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서역이라는 관문을 통과할 수밖에 없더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분당선입니다. 분당선 같은 경우에도 여러 번 연장을 반복을 했죠. 천구백구십사 년 수서에서 오리 개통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까지 꾸준하게 그 연장 개통 반복을 통해 오늘날의 분당선이 만들어졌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도로서 보면 이렇죠. 요 노란 색깔 섹터 요 부분이 수인선, 수인분당선이 되겠는데 그 중심에 제가 핑크 색깔로 동그라미 쳤습니다. 수서역이 있고 수서역과 관련된 수인분당선이 어쩌면 조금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보면 분당선 연장 라인에 기흥 오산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 섹터죠. 바로 여기 기흥역서부터 연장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노선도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가장 북측에 기흥부터 오산까지 연장을 시키게 되는데 그 사이격에 오늘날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있는 그 지역이죠. 삼성을 머금고 있는 그 지역 동탄이라는 이 섹터 또한 지나가게 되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에스알티입니다. 에스알티는 뭐 한 번쯤 타보신 분도 있을 거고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강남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절대적인 파급력, 정말 편리한 교통편이라고 부르는 SRT, 이 노선 언제 개통됐나 봤더니 이천십육 년 십이월 달에 개통을 했죠. 에스알티가 개통되면서 만든 카탈로그인데 재밌어요. 원하는 곳에서 타고 더 빨리 도착하고 싶다는 생각, 서비스는 새로워져도 요금은 더 낮아졌으면 하는 생각, 지진씨가 턱을 괴고 굉장히 멋진 모습으로 이야기하고 계시죠. 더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속열차 타러 여기에서 서울역까지 가지 말고 가까운 수서역 바로 스타트 출발해보도록 하자. 당신을 설레게 할 새로운 역, 바로 에스알티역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요. 자, 십육 년부터 탑승객이 어떻게 변했나 살펴봤더니 십육 년에서 십칠 년 넘어갈 때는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요. 십팔 년도는 십일 점 삼 퍼센트, 십구 년도에는 오 점 육 퍼센트라는 탑승객 인원수가 늘었어요. 그런데 어쩌면 수서역세권 개발을 하게 되면은 에스알티를 활용하는 인원들 더욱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고, 삼 기 신도시 개발과 더불어서 남쪽 일원에 지금 오세훈 시장 공약사항으로 내세운 많은 것들, 고밀복합, 오래된 아파트도 허물고 높이 짓는 사업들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SRT 역사 더욱더 많이 이용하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과거의 계획 대비 추진 성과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죠.
고속철도 같은 경우에는 약 육 년에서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무려 육십오 점 사 퍼센트라는 이용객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더라. 이렇게 만들어지는 역이 아직도 부족하다, 더욱더 많이 늘리겠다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러면 SRT 역사 어떻게 흘러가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아까 십오 년도 고심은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과거에는 사실 에스알티라고 부르지 않았고 케이티엑스 역사라고 부르기도 했었죠. 왜냐하면 천안 아산역부터는 기존 케이티엑스 철로와 동일한 노선을 활용하게 되죠. 이 서울 경기권으로 올라가는 요 섹터만 조금 다르다. 요렇게 상식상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안 아산역 그 위쪽에 SRT 같은 경우에는 지제, 동탄, 수서를 거치게 됩니다. 지제 같은 경우, 동탄 같은 경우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이죠. 삼성을 머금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개발 가능성이 충분히 많고 부동산 가치 우상향을 맛볼 여지가 너무나도 넉넉히 남아있더라. 이 노선이 어디로 꽂힌다? 강남 수서로 다이렉트로 꽂힌다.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우상향을 맛보기 위해서 지금 있는 거는 어쩌면 현재 가치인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추구하는 미래는 우상향 곡선이에요. 내 자산이 열심히 일을 해주는 것을 기대를 하는데 그 부분은 반드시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앞으로 만들어질 철도역이 어떤 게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티엑스에이입니다. 더 이상 말하면 입 아프죠. 미친 노선이 되겠고요. A 노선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는 정고수의 땅 따먹기 용인구석 GTX-A 노선, 어서와 용인은 처음이지 이 편을 보시면은 세세하게 노선 노선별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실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앞으로 어떠한 철도의 모형으로 실내가 어떻게 구성이 될지를 살펴보고자 한다면은 GTX-A 정고수의 땅 따먹기 먼저 타봤습니다. 이 편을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관련하여 최근 뉴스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 칠일자 기사고요. 바보야, 지티엑스의 문제는 탑승과 요금이야. 이러한 기사가 되겠습니다. 지티엑스는 일부 구간 민자 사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민간이 짓기 때문에 요금도 자연히 올라가게 되죠. 예를 들어 이렇죠. 분당선 재정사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싼 신분당선 민자사업 요금을 보면 쉽게 이해가 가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GTX-A 노선은 비티오 사업이죠. 수익형 사업으로 진행이 되고 이 방식은 소유권은 정부가, 운영권은 민간이 가지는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운영을 통해서 사업비를 회수해야 되기 때문에 요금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 구간과 요금 어떻게 측정했나 봤어요. 그랬더니 파주와 삼성 구간까지 약 사십삼 점 육 킬로미터를 삼천구백 원 정도로 측정했다고 하죠. 도심철도 중에서는 어쩌면 가장 비싼 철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고수 집이 일산 킨텍스인데 저는 사실 오천 원이라도 이거 타겠어요. 왜냐면 오늘날 출퇴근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가 걸린다면 지티엑스를 타면은 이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약 한 시간 십 분 정도를 세이브하게 되는데 그 오천 원이란 돈 아까울까요? 정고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출퇴근 해보신 분은 육천 원, 칠천 원이라도 이 노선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지티엑스가 들어가는 그 지역에 나의 소중한 자산, 그 씨앗이 묻어져 있다면 사실 요금 따위는 아무것도 아닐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부분 머릿속에 반드시 인지하실 필요가 있고, 가장 먼저 만들어지는 이 A 노선 중에도 물론 수서역이 보시는 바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정고수 GTX, GTX 떠드나? 사실 요 한마디면은 게임은 끝나요. 바로 빨대 효과가 되겠는데, 빨대 효과가 뭔지 제가 간단히 설명드려볼게요. 컵이 하나 있고 사람 입 목구멍이 있어요. 그러면 빨대로 그 잔에 있는 음료수를 빨아먹죠. 그것처럼 GTX역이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는 그 섹터 내에 들어가 있는 많은 인구는 앞으로 지티엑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고, 그 초입구, 입구에 그 무언가를 선점하는 사람, 그 사람의 부동산 우상향 곡선을 따라갈 방법은 앞으로 없다라는 거죠. 결론은 선점 말고는 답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강남 살고 싶죠? 그러나 살 수 있나요? 선점한 사람들은 어쩌면은 꾸준하게 살아왔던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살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앞으로 그렇게 될 만한 곳을 우리는 과거의 학습을 통해서 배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티엑스라는 그 노선, 그 파급력이 엄청난 곳을 선점하는 방법, 이 방법 외에는 폭발적인 자산 우상향 곡선 맛보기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정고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GTX A, B, C 노선 세 개 사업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수립 연구에서도 기발표된 바가 있죠. 다음 위례과천선이 되겠습니다. 이 노선 또한 동일한 문서죠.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위례과천선에 대한 자세한 내용, 정고수의 땅따먹기, 삼 기 신도시 과천, 교통편 집중 탐구, GTX C노선, 위례과천선 이 편을 보시면은 어쩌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 살펴볼 수도 있지 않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뉴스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자 기사고요. 전철로 강남까지 십오 분, 위례과천선 최대 수혜지는 어딜까라는 기사입니다. 위례과천선은 위례신도시와 강남 세곡동, 서초구 우면동 등 교통 오지로 꼽혔던 서울 동남권 외곽 지역에 주민들의 기대하던 노선이다. 수서역, 구룡역, 양재 시민의 숲역, 이러한 역들에서 강남권 주요 노선까지 환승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고 미래가치가 큰 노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다음 수서광주선이 되겠습니다. 이 노선 같은 경우에는 아직 확정 발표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구체적인 선은 보이죠. 우선 이천십사 년 십이월 달에 예비타당성 조사 진행했고요. 십육 년도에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망에 포함이 됐고 십구 년도에 예비타당성 통과했습니다. 이후 이십 년 일월 십일 날 민자사업 지정 및 시설사업 기본계획 고시 진행했습니다. 그 노선도 살펴보면 이렇죠. 총 네 개 역사 예상이 되고요. 소재지 중에 강남권에 한 개, 송파구역에 한 개, 경기도 광주 지역에 두 개 역사 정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고요. 관련 뉴스 보시면 이렇죠. 이십 년 십이월자 뉴스입니다. 김은혜 월구 판교선, 수서 광주선 등 분당 판교 교통혁명 예산 팔백구십억 원 확보. 기사 간단히 읽어봐 드릴게요. 강남 지역과 경기 동남부를 남북으로 잇는 수서 광주 복선전철 사업은 광주 신도시의 급격한 인구 증가로 필요성이 제기되며 이천이십 년 기본계획 수립에 착수한 상황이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월 이십오일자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죠. 이십 년 예산 총괄 안에서도 수서 광주선에 대한 내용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부 사업 현황 내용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동일한 내용 확인할 수 있었죠. 그 노선도에 대한 설명 엠비엔 뉴스에서 한번 발표를 했었죠. 이 수서에서 광주까지 연결되는 이 노선이 앞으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사통팔달로 더욱더 넓게 연결되지 않을까. 즉 오늘의 주제죠. 수서서부터 앞으로 광주로 거쳐 원주로 거쳐 강릉까지도 가고 문경도 가고 부산도 가고 목포도 가는 그날 머지않았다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은 사실 두 가지 측면으로 접근함이 맞을 것 같아요. 첫째는 모든 부동산 공식은 수요 공급이며 수요 공급의 절대적인 영역은 인구수의 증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대한민국 부동산의 인구수를 기반으로 계산을 해보면 서울 경기권 한 섹터와 나머지 지역으로 봐야 된다는 거, 지배적으로 부동산 관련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바죠. 그렇다면 서울 경기권 내에서 과거도 그랬고 오늘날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큰 지역, 최고라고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그 지역, 강남권역이 될 확률이 매우 큰데, 앞으로 그 멋진 강남권역 내에서도 교통시설의 최고로 맛볼 수 있는 그곳, 수서역일 수밖에 없더라. 정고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천구백 년대서부터 만들어졌던 서울역, 용산역 아직도 활발하게 활용하고 그 지역 인근에 끊임없이 오래된 건물 허물고 다시 짓고 새로운 사람 유입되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죠. 앞으로 이렇게 될 만한 곳 강남 지역에서 어디다? 수서역이다. 정고수 단언하며 말씀드릴 수 있고요. 부증성에 따라서 여전히 대단하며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 분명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 지금도 너무나도 대단하지만 앞으로 전국의 관문이 될 만한 수서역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